은퇴하고 창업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고 있는 마포비즈플라자. 꾸준히 창업 준비를 하려는 이들을 위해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민경 기자가 교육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는 마포 구민들을 위해 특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십육 일 마포 비즈센터 육 층에서는 이들을 위한 특별한 창업 강좌가 진행됐습니다. 마포 비즈플라자는 작년부터 유휴 공간을 활용해 일 인 창조기업 지원 강화를 위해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창업 준비를 위한 사무공간 무료 제공뿐 아니라 맞춤형 상담도 지원해 필요로 하는 구민들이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꾸준히 강좌를 진행해온 마포 비즈센터는 창업자가 알아야 할 기본 상식을 바탕으로 여러 분야를 통틀어 강의를 지원하고 있으며 이날은 종합법률사무소 호승의 신정민 변호사가 창업 시 알아두어야 할 법률 상식에 대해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이후 이십사 일까지 육 회 세 시간씩 벤처기업과 기업의 인증 절차 및 프리젠테이션 등의 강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창업을 시작하기에 많은 걱정이 앞서는 마포 구민들이 마포 비즈플라자의 도움을 받아 조금 더 쉽게 창업의 길로 들어서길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김민경입니다.